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백만보 걷기 챌린지 사십삼 일째 마흔세 번째 되는 날입니다. 백만보 걷기 챌린지는 장기적으로 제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챌린지고요. 단기적으로는 내년 삼월 중순까지 당뇨 수치, 당화혈색소를 정상 수치 아래로 끌어내리기 위해서 하는 걷기 운동 챌린지입니다. 지금은 안산 고대병원 안과에 다녀오는 길인데요. 제가 아, 시신경이 창백하고 그래서 녹내장기가 있고 또 백내장도 있고 아, 전체적으로 이제 눈이 이제 안 좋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이제 안과를 다니고 있습니다. 아, 옛날 말씀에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라고 하잖아요. 눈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 제가 눈이 그렇게 별로 좋은 편이 아니어서 좀 걱정이긴 걱정입니다. 그런데 이 걷기 운동이 눈 건강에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해줘서 아, 백만보 걷기 챌린지, 에, 잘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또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예전에 서울대학교 가정의학과 교수였던 그 닥터 유라는 박사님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눈을 쉬는 게, 눈을 감는 게 쉬는 게 아니고 멀리 바라보는 게 눈을 쉬게 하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그 자세한 이유는 있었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멀리 보는 게 눈을 쉬는 거다, 그런 말씀을 한 거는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보면은 걷기 운동할 때 이렇게 멀리 보면서 걷게 되면은 눈도 쉬게 돼서 눈을 이제 굉장히 많이 혹사하잖아요. 요즘에 뭐 볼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유튜브다 뭐 넷플릭스다 이런 게 볼거리가 너무 정말 흘러 넘쳐가지고 눈이 쉴 틈이 없는데, 이렇게 걷기 운동을 하면은 그나마 멀리 바라보면서 걸을 수 있기 때문에 눈을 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백만보 챌린지가 그냥 여러 가지 또 눈 건강에도 좋으니까 눈 건강 지키기 위해서도 백만보 챌린지 하시기 바라면서, 어, 행복한 삶, 어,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